네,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자 여러분. 경제적 자유와 시간의 자유, 경자와 시간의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5월 국제유가 급락에 이어 6월물까지 폭락, 또 믿었던 브렌트유 너마저 앞으로의 국제유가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국제유가가 5월물이 어저께 마이너스로 끝나면서 시장에 충격을 크게 한번 준 적이 있는데요. 뭐 이것은 롤오버 단계에서 일시적인 현상이다. 6월물은 정상적으로 돌아올 것이다. 이런 의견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국제유가가 5월물이 마이너스를 기록한 지 하루 만에 6월물 역시도 마이너스 43%를 기록을 하면서 반토막이 난 가격대가 이제 형성이 되었습니다. 5월물이야 그렇다 치지만 사실은 6월물이 이렇게 하락할 거라고 생각했던 그 전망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요. 실제로 국제 어떤 원유의 소비량이 급격하게 줄어들 것이라는 거 하는 이 공포감이 시장에 크게 반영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가 국제유가가 이렇게 떨어지자 전략 비축률을 약 한 7,500만 배럴을 늘리겠다라고 하는 이런 발표를 했지만 시장에서는 이렇게 보이시는 것과 같이 씨도 안 먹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까지 서부 텍사스산 중질유가 이렇게 떨어진 가운데에서도 그나마 이제 상대적으로 하락폭이 적었던 이 브렌트유마저 그 어떤 기록적인 어떤 그 하락을 기록하면서 20달러 선이 깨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20달러라는 것은 어떤 상징적인 어떤 그 가격대로 이게 깨지기 전까지는 강한 이런 어떤 저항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지지가 됩니다. 하지만 이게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제 강한 저항이 이제 되는 거죠. 제가 이렇게 그 지구에서 석유를 막 이렇게 뽑아내고 있는 상태에서 이것을 써서 없애야 되는데, 즉 뭐 사용해야 된다는 거죠. 써서 없애야지 되는데 이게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걸 다시 이런 어떤 저장고에 이렇게 비축 저장을 해 놓아야 되는데 이 저장고가 지금 현재 꽉 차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뭐 바닥에 뿌릴 수 없으니 마이너스라도 내 기름을 사가라 라고 하는 이런 웃지 못할 상황이 벌어졌다는 거죠.
현재 지금 제가 얼마 전에 그 미국의 가솔린 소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원유의 소비 중에 이제 가장 많은 것이 이제 가솔린 소비이고, 미국의 어떤 그 GDP의 70% 이상을 차지하는 것이 그 미국의 소비입니다. 그런데 미국은 사람 인구에 비해서 이렇게 땅덩이가 넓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하러 가려면 꼭 자동차의 이동이 필요합니다. 이 자동차의 이동이 필요한 상태에서 지금은 뭐 봉쇄라든가 폐쇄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기 때문에 자동차 이용량이 거의 없죠. 그래서 가솔린 소비가 이렇게 가고 있다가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이제 역사적으로 이제 처음 있는 일이고, 이 역사적으로 처음 있는 일이 이 옆으로 이제 좀 당분간 지속이 된다면 이 원유의 가격의 하락은 지금보다 훨씬 더 강해질 가능성이 많다. 이런 얘기들을 제가 전에도 드렸죠. 특히 이제 이 미국이 예전에 미군의 활동을 보면 전 세계 지구에 어떤 자신들이 이제 경찰이라고 하는 이런 역할을 하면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사실은 어떤 뭐 전쟁을 벌인다던가 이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사실은 에너지, 그러니까 즉 석유를 확보하기 위한 그런 어떤 작업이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도 뭐 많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그 미국에서 셰일가스가 이렇게 막 나오니까, 더 이상 이런 어떤 에너지를 관리하는 이런 일들이 지금 필요 없어진 거죠. 필요 없어진 데다가 트럼프의 성향상 어떤 그 지구를 수호한다는 이런 경찰 이미지가 아니고, 우리가 공짜로 너희들을 여태까지 보호해 주었으니 우리의 보호를 받으려면 돈을 내라 라고 하는 이런 형태로 바꿔진 거죠. 그러면서 뭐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이제 미군이 철수된다던가 이런 것들에 대한 걱정들을 이제 많이 하기 시작한 겁니다. 많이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군대에서 이런 어떤 작전 훈련을 한번 하게 되면 엄청난 양의 뭐 기름이 사용이 됩니다. 뭐 비행기 한번 띄우고 탱크 한번 가고 뭐 이런 어떤 엄청난 비용이 들게 되는데, 사실은 이런 에너지 사용도 이제는 미군이 이제 많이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떤 그 원유의 감소를, 원유 사용의 감소를 가지고 왔다라고 하는 이런 의견도 사실은 있는 겁니다.
지금 미군 철수라던가 이런 것들로 이제 우리나라도 어떤 조약 한미 그 방위 협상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남는 에너지가 미국 여태까지의 미국의 어떤 그 부를 책임졌다면 이 지금 그 이 상황으로 인해서 원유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는, 소비가 축소되는 이 상황에 의해서 지금 부메랑이 되어서 다시 이제 미국으로 날아오게 된 것입니다. 지금 이제 현재 그 제가 미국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셰일가스 업체들, 이 셰일가스 업체들의 어떤 어려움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셰일가스 업체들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국제유가 하락에 따른 손실, 그 다음에 소비 급감에 따른 매출 축소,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가 이제 이 회사들이, 셰일가스 업체들이 예전에 양적 완화 등에 의해서 그 돈으로 이 셰일가스 업체들이 성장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돌아오는 게 이제 회사채의 만기가 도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셰일가스 업체들 중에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지금보다 훨씬 더 어려움을 겪을 것이고요. 또한 연준이 회사채를 매입하겠다고 전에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당시에 회사채 매입의 어떤 기준은 투자라는 어떤 등급이 가능한 회사채들에 대한 매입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셰일가스 업체들의 투자 등급은 정크 등급이 많았기 때문에 이 연준에서도 이 셰일가스 업체들의 어떤 회사채를 매입해 줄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그 셰일가스 업체들이 문을 닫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두 달 전부터 굉장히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이 셰일가스 업체들의 문을 닫는 것을 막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는 이야기도 드렸어요. 왜냐하면은 이 텍사스주가 이 그 트럼프의 굉장한 표밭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사실은 그 트럼프가 지금 이런 어떤 셰일가스의 어려움을 제대로 대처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트럼프가 그 7,500만 배럴 비축률을 증가하겠다라는 이야기 외에 어떤 셰일가스 업체들을 살리겠다라고 하는 이런 메시지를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가 이제 그 새로 내놓은 이 상황, 뭐 어떤 카드가 이민 중단이라는 <laughs> 카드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좀 어이가 없는 어이가 없는 그런 그 카드인데, 왜 그러냐면 일단은 자기들의 어떤 그 실무자들과의 의견 조율도 거치지 않고 트윗을 통해서 불쑥 이야기를 했죠. 이 카드는 미국 국가를 봉쇄해서 이민자들을 막아서 자국의 일자리를 지키겠다는 논리인데, 실제 미국의 최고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가 약 2천만 건이 넘지 않았습니까? 이게 이제 앞으로 더 늘어날 수도 있고요. 미국 인구가 3억 3천인데 지금까지 이전까지는 거의 완전 고용에 가까운 형태의 고용을 하고 있다가 실업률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불안과 공포가 굉장히 커지겠죠. 이 사람들의 불안과 공포를 커지고 있는 것을 줄이기 위해서 너희들의 일자리를 지켜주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사실은 방법이 없죠. 사실은 방법이 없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이민을 막아서 너희들의 일자리를 지켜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이번에 어떤 이런 것들이 계속 이어지면 미국이 점점 고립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이제 대선용 편가르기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대선을 위해서 자기들의 집토끼를 지키기 위해서는 좋을 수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어떤 그 현재 상황을 극복하는, 협조를 통해서 극복해야 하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굉장히 더 어려워질 수 있는 겁니다. 그 바이러스 확산이라는 것이 모든 사람들이 협조를 해야만 성공할 수 있는데, 이렇게 편가르기 상황은 굉장한 저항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우리나라 증시는 어저께 그 김정일 위원장의 어떤 건강 악화로 해서 굉장히 그 움퍽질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사실 뭐 빅텍이라든가 스페코라든가 <coughs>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런 종목에 대해서 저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진위를 파악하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 진위 파악이 어려운 어떤 뉴스에 내 돈을 투자한다. 이거는 그냥 뭐 찍는 거잖아요. 찍는 거잖아요. 다만 이제 합리적 의심으로는 김정은 위원장이 이런 어떤 그 건강 위험설이 있을 때마다, 악화설이 있을 때마다 언론에 등장해서 건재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은 이제 부재가 좀 장기화가 되고 있다는 점이 이제 건강에 조금 이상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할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뭐 사망했다던가 아니면 뭐 중태라던가 뭐 식물 인간이라던가 이런 이야기들은 조금 위험해 보입니다. 빅텍 스페코 일명 전쟁주가 어저께도 큰 폭의 유동성을 보였는데요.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투자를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이미 상승한 부분도 상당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확실하지 않은 뉴스에 돈을 베팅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남북 경협주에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더 전쟁주에 투자하시는 것보다 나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금일 우리나라 시장 그 미국의 어떤 그 유동성, 그 다음에 이제 김정일 위원장의 어떤 아까 말씀드린 위중설이 평소보다도 훨씬 더 유동성을 그 많이 나올 수 있게 만드는 환경이 됩니다. 하지만 저와 함께 투자하시는 분들 자신의 투자를 믿으시면 됩니다. 내 투자를 믿으시면 크게 뭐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투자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다른 투자자들에 비해서 훨씬 더 보수적 관점으로 시장을 대처를 하고 있고 지금까지 그렇게 투자를 했고요. 여러분들의 종목의 가치는 가격에 비해서 확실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하락하면 당황하지 마시고 내가 원하는 가격에 오게 되면 줍줍하셔서 모으시면 됩니다. 꼭 근데 이제 비중은 지키셔야겠죠. 제 시황이 여러분들의 어떤 주식 투자에 인사이트를 주기를 바라면서 오늘 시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공무원 객관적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눈 주식공무원과 함께 키워가시고요. 어려운 시장이지만 꼭 살아남으시기 바랍니다. 주식공무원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간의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선쟁이 주식공무원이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이고요. 주식공무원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의 계좌 네, 꼭 빨개지실 겁니다.